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그 이천이십 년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일 달러 코인, 어, 소관봉? 아, 소자루라고 하죠. 어, 백 개 자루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를 이제 한번 오픈하면 백 개씩이다 보니까 음, 나눔하기가 좀 어려워서 일단 오늘은 필라델피아 것만 오픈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반대편에 보면 여기 정면에 이제 인덱스가 있고요. 어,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지퍼를 땡, 그 박스를 열 수 있는 음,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자를 열면 음, 이렇게 백 개들이 달러 자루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지난번 영상에도 알 수도 있게 라벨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 음, 아메리칸 이노베이션, 어, 백 달러 코인 백입니다. 어, 메릴랜드에 있나 보네요. 필라델피아가 메릴랜드라는 표시가 있고요. 음, 자루는 이, 이쪽 라벨 쪽이 아닌 라벨 없는 반대쪽을 이렇게 잘 당기면 풀, 풀리게 됩니다. 음. 어, 일단 요거를 풀 때까지는 여기 들어가 있는 가운데 당겨내고, 음, 풀어나가야 됩니다. 어, 그냥 확 잡아당기면, 어, 이게 오히려 묶이는 역할이 있어서, 음, 제대로 살살살 풀어나가면 살자루 풀리듯이 후두둑 풀리게 됩니다. 어, 지금 보시겠지만 이렇게 좌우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쪽을 당기기만 하면 술술술 풀리게 됩니다. 마법같이 술술술술. 음, 이것도 여러 번 해보니까 이렇게 잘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을 들여다보면 음, 황금 덩어리 같은 동전들이 가득하고요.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빠진 동전은 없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자유의 여신상이 있고요. 반대편을 보면 음, 인공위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위성으로 된 거고, 옆면을 보면 음, 초점이 잘 안 맞지만 음, 여기 음, 아, 대편을 음, 자동 초점 기능이 없는지 음, 조금 더 음, 이렇게 보면은 아, 기술이 좀 부족하네요. 이천이십 년 음, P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여기 P라고 잠깐 잡혔는데, 예, 이천이십 년 필라델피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폐창하고 어, 또 연도가 표시되어 있죠. 음, 일 달러 동전은 대통령 동전처럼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옆에 이제 달러 표시되어 있는 글자들도 써 있고요. 음, 음, 황금 같은 음, 예, 동전이 되겠습니다. 음, 메릴랜드라고 표시되어 있고 United States of America. 음, 다시 한번 반대로 United States of America 메릴랜드 하고 하고 인공위성이 있습니다. 나사. 아마 나사가 메릴랜드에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이쁜 동전입니다. 어, 아, 영상이 조금 짧지만, 음, 이거를 이제 열 개씩, 음, 백 달러니까 열 봉지가 나올 것 같고요. 음, 그 케네디 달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백 개짜리가 있고, 아, 이백 개짜리가 있고 백 개, 백 개로 이제 나눠져 있는 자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개가 필라델피아랑 덴버가 섞여 있는 이백 짜리, 이백 개짜리 자루가 있고, 이 대통령 코인하고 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일 달러짜리는 어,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는 롤 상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 개가 들어있는 작은 자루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백오십 개가 들어있는, 음, 큰 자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개짜리 자루는 뭐 쉽게, 어, 해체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개수가 되고요. 어, 이렇게 이제 작은 자루로 백 개짜리를, 어, 이렇게 열 개씩 나눠서, 음, 한번 나눔을 해보도록 하고, 이제 저도 한 이십 개 정도는, 음, 필라델피아랑, 음, 저기 덴버랑 나눠서, 음, 저희 앨범에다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전이 이제 이천이십 년이 코로나로 어려웠던 시즌이었고, 이제 미국도 힘들었고 우리나라도 힘들었고 저도 힘들었고 하다 보니 이렇게 동전을 이천이십 년 거에 좀 약간 집착하게 되는데요. 음, 그냥 저만의 시간을 좀 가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심심할 때 취미생활도 되기도 하고, 음, 요즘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직장을 휴직 중인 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수집하시는 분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유튜버 쪽에도 그 구독자들이 많이 늘었다고 하고요. 음, 지금 이병호 수집티비에 이제 유명하신 분은 음, 방송 섭외가 오기도 하, 하는데, 음, 수집이 최근 코로나 시대에 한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내년에 백 원짜리 그 이순신 도화, 동, 동상, 이순신 동전이, 음, 또 저기 한번 도안 변경이 있다라는 말도 있고, 아니면 또 이제 내년에 올해 그 동전이 이제 없어지는 해란 말도 있었는데, 어, 정확한 건 알 수는 없지만, 음, 동전에 대해서는 뭔가 좀 그 변화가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쥐의 민트 세트가 이제 조폐공사 쇼핑몰하고 한 세 개 더 다른 음, 쇼핑몰에서 음, 저기 음, 판매를 하, 하는 날이라서 내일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쥐의 민트 세트 이천이십 년도 거를 사는데 전부 다 이제 그 집중할 것 같고요. 음, 일 인당 두 개씩밖에 구매할 수 없어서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좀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조폐공사 쇼핑몰이 가장 많이 몰려서 음, 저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남은 음, 이, 사, 육, 팔, 십, 이, 사, 육, 팔, 십, 열, 스무 개는 어, 홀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나머지들은 그냥 이렇게 나눔 해보도록 하고요. 음, 스무 개는 홀더 작업을 해서 제가 앨범에 넣어 보도록 하고요. 음, 아마 이거는 오백 원짜리 홀더랑 크기가 같기 때문에, 예, 거기에서 제가, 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아메리칸 이노베이션 백 개 자루 필라델피아 조폐창 해체 및 소분 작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